어, 코로나로 인해서 어, 여러분들이 마음들이 많이 울적하기도 하고 또 어디 많이 돌아다닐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답답해 하기도 해서 가볍게 어, 음악을 곁들여서 잠깐 쉬는 시간이라고 할까요? 노는 시간. <laughs> 노는 시간을 좀 마련해 보려고 합니다. 이 노래는 뭐 제가 음, 이것도 제 노래인데 이게 만든 지가 한 삼십 년 전에 만든 것 같아요. 어, 젊은, 젊, 아주 젊었을 때인데 그 이제 군대 가기 전인가 뭐 정도 되나. 그 친구들, 친구들이 많았었는데 치-, 아파하는, 괴로워하는 친구를 보면서 이제 이게 만든 노래거든요. 너무, 제목은 이제 너무 슬퍼하지 마, 마오 이런 제목입니다. 너무 괴로워하지 마오. 누군가 그댈 사랑하고 있어. 너무 그댈 미워하지 마오. 누군가 그댈 사랑하고 있어. 음, 마음이 허전해 채울 수 없을 땐 두 손 모아 영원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끝없이 그대 방황하지 마오. 누군가 그댈 기다리고 있어. 그토록 고독을 사랑하지 마오. 우린 너의 노랫소리 듣고 싶어. 음, 마음이 허전해 채울 수 없을 땐 두 손 모아 영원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무 아미타불.